전쟁의 기술 파트 4 공격의 기술의 발표 12장 전투는 패배해도 전쟁에서는 이겨라. 남궁재영 최일교 발표하겠습니다. 알렉산드로스는 마케도니아 필리포스 2세의 아들로 출생했으며 페르시아 제국을 무너뜨리고 마케도니아 군사력을 인도까지 질주시켰습니다. 눈부신 그리스 문화가 발전된 헬레니즘 문화를 세계의 토대로 마련하였습니다. 알렉산드로스는 페르시아 원정 과정에서 중앙을 돌파하는 효율적인 행군이 아닌 해안을 따라가는 경로를 이용하여 페르시아 원정을 성공으로 이끈 대표적인 전략 중 하나입니다. 보급망 없이 내륙으로 들어가 고립될 수 있는 5만의 병력에게 해안을 따라 경로를 이동하면 해안에 붙어 뒤따르는 120척의 함대의 5만의 지원과 보급 이외에도 페르시아 함대가 서쪽 그리스 본토를 직접 공격할 수 있는 가능성도 차단하기 위해서 해안의 경로를 선택했습니다. 알렉산드로스는 정복한 페르시아의 문화에 감탄하여 그곳의 관리를 기용하고 풍습을 인정하였으며 그리스보다 앞서 있던 페르시아의 경제, 관료제도를 인정하여 오직 그리스 문명만이 아닌 다른 문명을 이해하여 그리스 문명과 혼합하여 새로운 알렉산드리아의 도시들을 건설해 나간 것입니다. 물론 아테네에서 만들어진 사상을 기반으로 그리스 기반의 도시계획, 교육, 예술을 정복지에 융합하여 창조적으로 재탄생시키게 된 것입니다. 알렉산드로스 원정으로 그리스, 이집트, 페르시아, 인더스강까지 이르는 헬레니즘 제국이 등장했으며 동서양의 문화가 만나 헬레니즘 문화가 탄생했으며 알렉산드로스는 거대한 페르시아 제국의 지배자가 되었습니다. 베트남 전쟁은 1955년부터 1975년까지 제1차 인도차이나 전쟁 이후 베트남의 북부와 남부 간 그리고 미국과 소련을 비롯한 다양한 국제적 힘들 간의 민족해방전쟁으로 진행된 전쟁이었습니다.
1967년 말부터 1968년 초까지 북베트남군은 미국의 케산 주둔지를 포위하고 포격하는 공격을 시작했으며, 케산 주둔지는 미국군이 중요한 군사적 기지로 사용하는 지역 중 하나였으며 북베트남군은 이를 점령하려는 시도를 했습니다. 미국은 케산 주둔지를 유지하고 전투에서 승리를 거두었으나 이전과 마찬가지로 베트남 전쟁은 지속되었습니다. 베트남은 동북아 문화권답게 음력을 사용했고 설에 쉬는 것이 관례화되어 있었으며, 비록 내전 중이라고는 하나 남북 베트남 모두 설엔 휴전하고 긴장을 푸는 것이 당연시 되어 있었는데, 이런 허점을 노리고 베트공은 대대적인 기습을 계획했고 수개월치에 달하는 무기를 호치민 루트라 일컬어지는 땅굴과 밀수루트를 이용해 지하 게릴라 조직에 의해 전달되었습니다. 또한 미국은 북베트남의 공세를 막고자 미군 대부분의 국경지대에 배치되어 있어 대도시의 방어 공백에 허점을 보이고, 이로 인해 대도시를 노렸던 베트공의 기습은 매우 효과를 보았습니다. 특히 미 대사관이 베트공들에게 공격당하는 모습은 매스컴을 통해 전 세계에 생중계되었습니다. 구정 대공세는 서방 세계와 미국에 충격을 주게 되었으나 북베트남은 케산 전투 등에서 패배하며 공격에 대응하지 못했고, 결국 도시에 포위된 베트공은 이 공세를 기점으로 거의 전멸하게 됩니다. 구정공세는 베트공이 전멸했음에도 매스컴을 통해 전쟁의 혼란이 고스란히 전달되며 반전 여론에 불을 붙이게 되었고, 북베트남의 군대는 미국의 폭격 공습과 평화주의 프로그램이 궁지에 몰리게 만듭니다. 또한 베트공은 저녁에 도사리고 있다는 극적인 인상을 심어주어 구정공세의 목적은 군사적 목표물을 파괴하는 게 아니라 텔레비전 앞에 대중을 강타하여 전장을 국한하지 않는 정치와 문화로까지 넓혀 승전했던 것입니다. 대전략의 성공적인 전술 사례에서 도출된 네 가지 원칙에는 당신의 운명, 더 큰 목표에 초점을 맞춰야 하며 시야를 넓히고 뿌리를 건절하고 목표를 향한 간접적인 길을 택한다. 이러한 원칙은 계획에 도입할수록 결과를 더욱 만족스럽게 만들 것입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